이거 안 통해.
안 통해?
3.1운동 이후 간도 지역의 항일단체들은 무장투쟁을 선언하게 됩니다. 무기를 구매할 자금 마련을 위해 1919년 12월 4일 철혈광복단원 6명은 일본의 조선은행 자금 수송 차량을 탈취해 15만 원을 빼앗는데 성공합니다.
그때
이게 그 영화 좋은 놈 이상한 놈
나쁜 놈의 그 저기가 되는 200억 정도.
모티브
그때 총 한 자루가 그때 돈으로 3원이에요.
3원?
15만 5만 정 얼마 살 거야?
숫자가 있어.
10,000명이 넘는 군사를 총 무장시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성공을 하지. 그것도 밀정 아니야, 밀정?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결국 무너지는 건 밀정들에 의해서 무너지. 그리고 밀정 덕분에 그 기록들이 전부 이제 네.
돈을 훔쳤다가 다 뺏기잖아요. 3분의 1인가 뺏겨 남고.
다 뺏겨.
그러나 변절자 엄인섭의 밀고로 돈을 모두 빼앗기고 거사를 거행했던 윤준희, 김준, 박웅서, 최이봉, 한상호, 김국정 이들 중 3명은 서대문 형무소에서 잔혹하게 살해당하고 맙니다. 비록 이들의 대담한 거사는 실패하고 말았지만 당시 끊임없이 다양한 방법으로 독립운동을 했던 분들의 의기와 희생 앞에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가르쳐줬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곧바로 이제 집을 쳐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니 탈취했으면 철저히 도망갔어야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아니요, 너무 깜짝같이 갖고 흔적이 없으니까 본인들은
완벽
완벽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 그거를 이제 무장 독립 단체들하고 연결이 됐어야 되는데 연결되지 않은 그야말로 의기 그런 마음으로다가 탈취했고 그거를 이제 잽싸게 나눠야 되는데 잽싸게 나누지를 못하고 그 기회를 다 뺏긴 채 끝났다라고 하는.
완전
조선에서 225억.
예.
탈취했다 바로 뺏겼네.
예, 탈취했다 바로 뺏겼다.
탈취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어요?
다 이제 잡혀가지고
사형. 서대문 형무소에서 사형.
사형당했어요?
네. 자료집에 있습니다.
예.
사진도 있어요. 아, 그지 이 비석이 있는 줄은 몰랐네요.
이제 여기 그 용정에 있는 분들이 이런 예, 이제 이걸 하기 시작을 했어.
네. 네. 최근에.
이쪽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 2017년이네, 17년. 2년 전, 2년도 안 됐네.
한낙연 선생님 그거하고 누가 먼저?